여러분 골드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덕적 양심도 팔아먹은 골드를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골드 잡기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싫어요가 많이 찍힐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좋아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발.
첫 번째 잡기술, 우편 수수료 안 내는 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비스 던전에 4명이 들어가 2명을 캐선시키고 거래하는 2명이 남아 보낼 금액을 입찰합니다. 하지만 친구가 많은 분들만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1골드씩 우편으로 보내기입니다. 1골드는 수수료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 방법은 저처럼 시간 많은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천둥날개의 솔풀입니다. 대부분 엘가시아 필보를 잡기 때문에 천둥날개의 솔풀을 통해서 정각을 독식할 수 있습니다. 16층 기준 약 5분 정도 소요되고 똑같이 3tier 보조제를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심심할 때 가끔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레아 선택 장비입니다. 최근 패치로 인해 아르고스가 아닌 오레아 어비스 던전을 돌아 선택 장비를 무료로 제작할 수 있게 됐는데요. 무료 버스가 많아진 지금 버스만 태워도 클골 1300골드와 선택 장비 판매 시 1000골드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예정셋보다 선택셋이 더 비싸기 때문에 부캐를 키울 때는 예정셋으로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요일별 시세 변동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기억하시나요? 로스트아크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먼저 강화재료는 수요가 없는 화요일 저녁이 최저가, 수요가 많은 수요일 저녁이 최고가입니다. 명파와 보조제는 카게가 연달아 있는 일요일과 월요일이 최저가, 이틀 연속 카게가 없는 수요일이 최고가입니다. 재봉술과 야금술은 수요일 저녁과 주말 저녁이 최저가, 공급이 없는 화요일 낮이 최고가입니다. 보석은 점령 이벤트가 있는 주말 저녁이 최저가, 금요일이 최고가입니다. 전설각인서는 카게 직후가 최저가, 이틀 연속 카게가 없는 수요일 저녁이 최고가입니다. 악세와 돌값은 대체로 주말이 최저가, 화요일이 최고가입니다. 이 표는 여러가지 변수로 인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캡처할 시간 드릴게요. 다음으로 패키지 비례식 계산입니다. 패키지가 새로 나온 날에 문상 할인 8%를 적용받아 패키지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상자를 개봉해서 판매하면 어둠의 경로보다 높은 효율로 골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 효율을 계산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래소 가격 마이너스 로스피 곱하기 패키지 가격 나누기 2750을 해주면 실제로 내가 이득 보는 골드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나온 윈터 스포티 상의로 계산해보면 거래소 가격 17,900 마이너스 로스피 4150 곱하기 패키지 가격 6,440원 나누기 2750은 8,132골드인데요. 이 수치는 어둠의 경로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다음으로 생활재료 판매 및 구매 타이밍입니다. 수요일 패치 후에 유저들이 접속하자마자 하는 것은 오레아 공장을 새롭게 돌리기 위해 생활재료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순간적으로 재료의 수요가 올라가는 패치 직후가 판매 타이밍입니다. 또한 카게가 있는 날은 채널 수가 많아져 고고학 재료가 많이 풀리게 되므로 카게가 있는 날이 구매 타이밍입니다.
다음으로 균열의 조각 런입니다. 카게를 돌아 얻은 균열의 조각으로 욘과 로엔델, 베른북부의 전설지도 상자로 교환해서 친구들과 함께 돌면 베른남부 지도에 3배 효율로 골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많은 사람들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친구가 없는 분들은 지도 친구를 직접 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잡기술입니다. 크리로 사는 배템 상자보다 거래소 배템이 저렴하다. 정제된 파괴광석을 사는 것보다 파괴광석 5개로 교환하는 것이 저렴하다. 수요일은 도비스 정카팩 입찰방이 3만 골까지도 올라간다. 소나벨보다 부캐 저렙카던을 도는 것이 순수 골드만 봐도 이득이다. 크리값은 월초가 가장 싸고 월말로 갈수록 비싸진다. 벨페 직후에는 항상 악세값이 폭등했다. 로아온 직후에는 재료값과 골드값이 항상 올라갔다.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은 이제 더 이상 꿀팁이 아니다. 영상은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골드 많이 벌어서 빌딩 하나씩은 꼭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배마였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와 꿀팁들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